안녕하세요. 벤츠 사용설명서의 신창호 과장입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 전달로 고객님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미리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벤츠 사용설명서의 신과장입니다. 고객님께서 계약해주신 벤츠 GLE 사오공 포매틱 차량이 전시장에 올라왔습니다. 계약하시고 나서 약 한 달 반 만에 차량을 인도받게 되셨는데, 우선 차량 검수부터 꼼꼼하게 진행한 뒤에 썬팅샵으로 이동해서 서비스 품목 시공 마무리하고 차량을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검수는 영업 직원도 확인을 하지만 벤츠 같은 경우에는 검수만 전문적으로 진행해 주시는 피디아이 직원이 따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차량을 전시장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썬팅샵으로 이동한 다음 일박 이일간 꼼꼼하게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차량을 전시장으로 받게 되는데, 이번 경우에는 바로 캐리어를 이용하여 고객님이 계신 댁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썬팅장으로 이동을 해서 차량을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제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차량의 전체적인 사이즈와 출력, 토크, 연비 등을 먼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론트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십삼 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큰 변화는 아니지만 소소한 디테일들이 몇 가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의 디자인, 그리고 범퍼의 디자인이 새롭게 변경이 되었죠. 전면부 헤드램프는 주간주행 등의 디자인이 마치 포르쉐의 그것처럼 사 점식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보다 더 세련된 모습이고 그대로 멀티빔 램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벤츠의 스타로고가 수백 개가 박혀있는 새로운 디자인의 에이엠지 그릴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는 세로 그릴로 따로 튜닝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이 기존 대비 훨씬 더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벤츠답지 않게 굉장히 스포티하죠? 측면부 디자인은 구십 년대에 출시했던 일 세대 지엘이의 디자인을 여전히 그대로 잘 계승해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전장은 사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로 동급 대비해서 엄청 긴 편은 아니지만 반대로 휠베이스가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로 전장 대비 굉장히 긴 편입니다. 즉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졌다는 말이기도 하죠. 지엘이 사오공에는 벤츠 하면 떠오르는 multi-spoke 스타일의 마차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차체 사이즈에 맞춰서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타이어는 전륜 이칠오, 후륜 삼일오 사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메르세데스 벤츠답게 직선보다는 곡선의 형태를 많이 활용을 해서 유려하고 우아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특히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갈수록 넓게 퍼지는 디자인으로 굉장히 볼륨감 있는 모습을 강조하고 있죠. 후면부에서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유일하게 변경된 부분이 바로 테일 램프의 디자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기존의 삼각형 두 개를 활용한 미등 디자인보다는 훨씬 더 세련된 모습입니다. 트렁크 하단의 범퍼 protection 부분이 유광 크롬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화려한 느낌인데요. 정말 벤츠만큼 크롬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하는 브랜드도 없는 것 같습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큼지막한 크롬 가니쉬를 디퓨저에 적용을 하면서 누가 봐도 나 고급차야라는 화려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죠. 고객님께서는 외장 그레이 컬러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여 주셨는데요. 차량에 급이 있는 만큼 도어 트림 또한 전체적으로 가죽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영상이나 사진보다 실제로 보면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위 모델인 지엘에스와 완전히 동일한 실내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는 지엘이의 실내 인테리어는 세련된 도시남자보다는 투박한 상남자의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다운 묵직한 느낌을 잘 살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치 북유럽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운전석에 접어들게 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V스포크 스타일의 스티어링 휠인데요. 실내에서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유일하게 변경된 부분이죠. 핸들 중앙에 벤츠 스타로고가 굉장히 커지는 바람에 운전하는 내내 시종일관 벤츠 오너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엘이 차량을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부분이죠. 바로 동급 대비해서 가장 넓은 이 열 실내 공간인데요. 칠 인승 모델에만 이 열 전동 시트를 지원하는 BMW 엑스파이브와 다르게 지엘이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전동 이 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reclining은 물론 시트 앞뒤 조절도 편안하게 가능합니다. 더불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급에서 가장 넓은 휠베이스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 있는 legroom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독일 차량들의 전체적인 특징이기도 한데 시트에 엉덩이가 닿는 방석 부분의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몸을 지지해주는 전체적인 면적이 넓음과 동시에 시트가 무릎 쪽으로 갈수록 더 올라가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몸이 따로 놀지 않고 안정적으로 시트에 파묻히는 형태가 될 수 있는 거죠. 왜 패밀리카에 가장 적합한 차량인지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용량은 기본 육백삼십 리터, 그리고 폴딩 시에는 최대 이천오십오 리터라는 광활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동 방식으로 이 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트 폴딩 또한 이렇게 간단하게 버튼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짐을 가리는 용도인 순정 카고 스크린은 탈착하여 트렁크 하단에 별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킥 모션을 통한 트렁크 개폐 옵션 또한 기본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고 간단하게 GLE 사오공 포매틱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견적이나 재고 관련된 상담은 언제든지 편하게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드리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해주신 고객님께 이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차량 운행하시는 동안 특별한 불편함 없이 타실 수 있도록 사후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